파워축구! 구독과 좋아요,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 다음 라운드 경기 픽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하겠습니다. 파워축구. 예, 인천입니다. 운명의 대결. 이제 꼴찌 탈출 성공했습니다. 지난 성남 원정에서 진짜 대단한 퍼포먼스 보여줬죠. 예, 수원입니다. 수원이 이제 인천에게 갚아줘야 할 게 하나 있거든요. 슈퍼매치 3대1 완승 거두면서 리그 순위 9위. 예, 양팀 전적 비교하면 인천 유나이티드는 최근 기세가 좋다가 울산에게 한번 꺾였지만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고 지난 경기 성남전에서 경기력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수원 같은 경우는 최근 2연승을 성공했습니다. 슈퍼매치에서 얻은 게 많아요. 타가트 살아났고 슈퍼매치 징크스도 깼고 3경기 확장에도 2승 1무로 아주 좋습니다. 수원은 이제 갚아야 될 게 있죠. 양팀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인천은 드디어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달성했습니다. 무고사가 해트트릭 2번 했고 득점률을 가파르게 끌어올렸어요. 6골을 넣으면서 말이죠. 득실차도 이제 많이 조정이 됐고 역전승은 한 번도 없고 선득점시 5번 이겼습니다. 수원도 이제 타가트 선수가 살아났다는 게 소득이고 파이널 B팀 중에서는 가장 실점을 조금 했죠. 홈팀 핫이슈입니다. 무고사 김도혁 선수 23라운드 베스트 11에 뽑혔습니다. 무고사 선수 해트트릭, 김도혁 선수 멀티골, 성남전 대승 끝. 무슨 말이 필요하죠? 예, 무고사 선수는 이날 성남전 활약으로 시즌 11호 골과 K리그 3시즌 연속 두 자리 득점에 성공하면서 자신의 가치 뽐냈고 김도혁 선수 많이 뛰는 선수 아니라 결정력 있어요. 원정팀 핫이슈입니다. 타가트 선수 K리그 23라운드 MVP에 선정이 됐습니다. 슈퍼매치 해트트릭하고 김민우 선수도 베스트 11에 선정이 됐죠. 이제 우리가 알던 타가트가 돌아왔어요. 그동안 얼마나 부진하고 어둠 속을 거닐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역시 큰 경기에서 뭔가 보여줘야 진짜 스타죠. 홈팀 득점 시간대입니다. 인천 창단 첫 6골 득점 구간을 찍어보았습니다. 김준범 선수가 1골, 김도혁 선수 멀티, 무고사 선수 해트트릭. 뭐 해트트릭 했으니까 구간 다득점자는 다시 역시 무고사고, 인천 같은 경우는 경기력이 올랐지만 이제 자만하면 안 돼요. 원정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 후반 36분, 40분 최다골 4골 구간, 타가트, 김민우, 염기훈, 한석종 선수. 근데 이 네 선수가 예, 출전 시간이 높아요. 타가트 선수가 그래서 구간 다득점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마어마해요. 선수들 면면이. 최근 리그 맞대결은 진짜 절박할 때 인천이 만났는데 송시우 선수 지금 손가락 가리키고 있죠. 시우타임, 시우타임 송시우 선수가 진짜 환상적인 개인기를 통해서 돌파하고 결승골을 잡아냈죠. 인천은 이 경기 이후로 정말 살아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경기 전만 해도 진짜 암울했거든요.
내 이름은 해트트릭 스테판 무고사 선수 성남전 해트트릭 작성하면서 해트트릭 벌써 두 번째예요. 시즌 1628분 동안 20경기에서 11골 1도움. 이번에 대표팀 차출될 뻔한 거 이번에도 인천 입장에선 좋은 거죠. 또 무산됐어요. 아담 타가트 선수 1535분 동안 22경기에서 9골. 지난전 서울전 해트트릭이 진짜 정점이었습니다. 이제 두 선수가 진짜 제대로 붙는 거예요. 중원에서 지지 마라. 김도혁 선수 1722분 동안 19경기 2골 2도움. 많이 뛰는 선수로 착각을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공미 나오면서 공격 본능 보여줬고, 한석종 선수 원소속팀 인천 아니었습니까? FA로 풀리고 이제 입대를 하면서 이제 수원의 러브콜 갖고 봤는데 11라운드 상주 시절 인천전 90분을 소화했죠. 20경기 1골 1도움. 예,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했습니다. 처음에는 홈경기에서 염기훈 선수가 결승골을 뽑고 man of the match로 1대0 승리. 17라운드 진짜 중요한 경기였는데 인천은 송시우 선수가 결승골을 작렬하고 man of the match. 양팀 같은 경우는 이제 감독이 다르고 이제 다시 만난다는 거죠. 그거 점을 좀 포인트로 봐야 될 거고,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3-5-2 3-5-2 미러전이 될 것 같습니다. 김도혁 선수가 이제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공격도 잘하지만 수미 자리에 배치될 걸로 가고, 베스트 11 쭉 나오고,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타가트 붙박이, 김민우 선수도 거의 붙박이고 고승범 선수가 돌아왔고 한석종 선수의 역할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양팀 통산 맞대결 전적을 보시면은 7승 15무 27패로 인천이 많이 열세예요. 올 시즌은 1승 1패로 나눠 가졌고, 이 경기 진짜 양팀 중요합니다. 이 경기에서 이긴 사람은 진짜 한숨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운명의 맞대결 인천 수원. 감사합니다. 파워축구.